닌자 블렌더와 인덕션 3구, 쿠쿠, 린나이, LG, 쿠첸 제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쿠쿠 3구 인덕션 레인지로 주방을 스마트하게 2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요. 편리함과 안전함까지 갖춘 주방 필수템. 4위입니다. 린나이 인덕션 3구 IHB3031C 빌트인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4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스마트한 요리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LG 디오스 3구 인덕션으로 주방을 스마트하게 21% 특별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날 기회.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쿠첸 IH FLEX 인덕션으로 주방을 환하게 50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3구 인덕션을 만나보세요. 올파워 기능으로 요리가 더욱 빠르고 편리해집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화이트톤 3구 인덕션으로 주방을 환하게 원터치 방식으로 사용도 간편해요. 놀라운 할인율로 놀라운 가격.